어린 따님이 튼살을 보고 엄마 케이팝 데몬 헌터스야? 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면 주인공인 루미와 사자보이즈 얼굴과 몸에 스트레치 마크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순수한 마음에 그리 말했는데 마상을 입으셔서 튼살 치료를 받으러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세대막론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익한 뷰티 안티에이징 의학 정보를 제공하는 모두의 의사 닥터초이 최용호,
닥터연 이하연입니다.
요즘 노출이 있는 옷을 입는 계절이라 그런지 부쩍 튼살에 신경 쓰이시며 치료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원장님 병원은 어떠세요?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인데요. 얼마 전 튼살 치료 받으러 오신 한 여성분은 어린 따님이 튼살을 보고 엄마 케이팝 데몬 헌터스야? 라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보면 주인공인 루미와 사자보이즈 얼굴과 몸에 스트레치 마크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순수한 마음에 그리 말했는데 마상을 입으셔서 튼살 치료를 받으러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튼살로 이처럼 스트레스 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 효과적으로 튼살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우선 튼살이 구체적으로 어떤 병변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튼살이란 피부의 진피층 콜라겐 섬유가 파괴되면서 생기는 선 모양의 흉터의 일종이라 보시면 돼요. 주로 허벅지, 엉덩이, 복부, 무릎 뒤, 가슴 등에 많이 나타나며 초기에는 붉거나 자주색을 띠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하얗게 퇴색하는 특징이 있어요. 특히 튼살은 노출 시 당사자의 심리적 위축까지 초래할 수 있어서 요즘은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러한 튼살이 왜 발생하는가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튼살은 급격한 체중 증가, 임신, 성장기 청소년의 키 성장, 또 스테로이드제 남용, 또 특정 내분비 질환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어요. 이유와 어찌됐건 이때 피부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진피층의 콜라겐, 엘라스틴 등의 탄력 섬유가 파열이 되어서 조직이 갈라지면서 튼살이 발생하는 거죠. 특히 호르몬 변화가 큰 시기나 사춘기에는 부신피질 호르몬이 증가해서 조직이 쉽게 손상이 되어 나타나는 특징이 있고, 근력 운동이나 지나치게 갑작스러운 다이어트 혹은 특정 내과 질환 등을 앓는 경우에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또 피부가 건조할수록 피부 유연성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환경적 요인도 일부 작용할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튼살 그냥 놔두면 자연치유가 되는지, 치료해야만 없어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튼살은 자연치유가 되는 병변이 아니에요. 튼살은 피부가 갑자기 늘어나서 콜라겐과 탄력섬유가 파열되며 생기는 흉터로 자연적으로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인정된 사실이라 할 수 있어요. 초기에 붉은 튼살은 경과에 따라 점차 하얗고 깊은 흉터로 진행되며 피부의 재생력의 한계 때문에 자연치유만으로 본래 피부처럼 회복되기 어려운 것이 역시 사실이고요. 그래서 튼살은 신체 건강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으나 심리적인 이유로 개선을 원한다면 가능한 빨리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과학적, 임상적으로 가장 효과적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튼살 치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원장님은 튼살 치료에 있어서 어떠한 시술을 추천드리시나요?
저는 피코프락셀과 리쥬란 콜라보 시술을 추천드리는데요. 피코프락셀은 피코초 단위로 짧은 시간 강한 에너지를 피부 진피층까지 전달하는 레이저 시술로 기존 fractional 레이저보다 피부 표면 손상을 줄이면서도 진피 내 콜라겐 재생을 극대화시켜 튼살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 이 과정에서 피부 세포 활성과 재생을 극대화하기에 리쥬란을 주입하면 튼살의 손상된 조직 회복과 색소 완화, 진피 재생이 탁월하고요. 이러한 병합 치료는 붉은 튼살은 물론 오래된 흰색 튼살의 깊이며 곡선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클 뿐만 아니라 효과 대비 통증은 비교적 적고 시술 직후 다운타임이 역시 길지 않기 때문에 환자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닥터 연 원장님과 함께 많은 분들을 심적으로 위축시키는 튼살을 효과적으로 개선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왔는데 어떠셨나요? 평소 튼살이 컴플렉스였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닥터 연 원장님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